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상관접속사인데요. 발음이 어렵죠. 영어 정복 비법은 반복입니다. 엄청 반복해보세요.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외워야 됩니다. 이걸 외워야 돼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한 번 더 시작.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한 번 더 시작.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입니다. 되게 문제도 많이 나오고 실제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B를 강조하는 표현이고, 그래서 B를 제가 B를 어떻게 해놨죠? 까맣게 해놨죠. 그죠? 빨갛게 해놨죠? 예, B를 빨갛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B에 일치시킵니다. Not only A but also B, B에 시키고요. B as well as A도 B에다 시킵니다. B가 앞에 있죠. 이 as well as는 이게 as well as A는 이게 좀 전치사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동사를 이제 B에 주어 B에 일치시키는 걸 <laughs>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As well as가 이제 as 원급 as죠. As 원급 as. As well as. 뭐뭐만큼 잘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A만큼 잘 B도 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B를 강조한 거고, 이 A가 여기 있으면 A만큼 잘 B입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As 원급 as. 요것도 이제 영상이 있습니다. As 원급 as. 비교급의 원급 비교라는 건데 A만큼 잘하는 B입니다. 그죠? A만큼 잘하는 B예요. 그래서 B가 당연히 강조되는 거고, as well as A는 이렇게 좀 as well as는 좀 전치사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주어가 B에 일치되는구나를 훨씬 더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Not only Tom, Tom뿐만이 아니라 all of his friends, 그 친구들 모두가 are kind, 친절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B에다가 동사를 일치시키니까 are라고 쓰는 거예요. Tom에다 일치시키면 is라고 써야겠죠. 그죠? 그리고 이걸 as well as로 쓰면 as well as Tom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전치사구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낫겠죠. 그죠? All of his friends, 그의 모든 친구는요. 탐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친구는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모든 친구는, 그의 모든 친구들은요. 탐뿐만이 아니라요. 그의 모든 친구들, 얘를 이제 모든 친구들을 강조한 거죠. 탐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친구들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B가 강조되는 거죠. Not only A but also B도 마찬가지고요. 탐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친구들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의 모든 친구들은요. As well as입니다. 그의 모든 친구들은요. 탐뿐 아니라 모든 친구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친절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좀 의미를 좀 되새기면서 이렇게 생각하면 무조건 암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겁니다. 나머지 예문 볼게요. He is not only a musician, <laughs> musician이에요. 음악가일 뿐 아니라 but also a scientist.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과학자를 강조한 거죠. 원래 좀 예술적으로 좀 미술이나 음악 쪽으로 좀 발달된 분들이 좀 과학도 같이 잘하는 경향이 있죠. 뭐 옛날에 뭐 미켈란젤로와 마이클 앤젤로인가요? 그리고 뭐 아인슈타인 같은 분들도 보면 아인슈타인은 되게 유명한 과학자이신데 그 파이프 오르간 또 이렇게 연주자이시기도 하고, 그죠? 음악뿐만 아니라 음악가일 뿐만 아니라 과학자입니다. 이 과학자를 강조한 겁니다. Not only A but also B. 그는요, 과학자예요. 뭐일 뿐만 아니라 음악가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과학자를 강조한 거죠. 그는 과학자입니다. 음악가일 뿐만 아니라요. 이렇게 as well as a musician. 음악가로서도 잘하죠. 이렇게 되는 거죠. well은 잘이라는 뜻이니까 음악가로서도 잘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s well as는 B를 먼저 얘기하시는 게 좋고요. 어떤 책에는 보면 A as well as B라고 되어 있는데 B를 앞에다 쓰면 되게 편합니다. B as well as A. 왜 그러냐면 not only A but also B랑 비교해야 하면서 외워야 되기 때문에 의미는 똑같은데 A, B가 바뀌어 있으면 얼마나 헷갈립니까? 그죠? 그래서 B as well as A라고 외워야 됩니다. 그래야 혼동이 없어요. 혼동이. B as well as A. 과학자입니다. 음악가일 뿐만이 아니라요. 이런 얘기예요. 과학자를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강조하는 놈을 주어로 오면은 강조하는 놈을 이제 동사를 이 주어에 맞게 쓰는 게 맞겠죠. 근데 주어로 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혹시 또 동사 물어볼까 봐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세 번째 문이에요. She's not only pretty but also smart. Smart이 더 중요한 거죠. 그녀는 예쁜 뿐만이 아니라 똑똑해요. 이런 뜻입니다. She's smart. 그녀는 똑똑하다고요. As well as pretty. 예쁘기도 하고요. 이런 얘기예요. 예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 중요한 표현은 아닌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B가 중요합니다. B as well as A. 이 문제 많이 나와요. 엄청 나옵니다. 이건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토익, 토플, 텝스, IELTS 싹 다 나옵니다. 내기 좋죠, 그죠? 예, 선생님이라면 이제 문제 출제자라면 이런 걸 내서 확 틀리는 걸 보면 희열을 느끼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걸 맞히는 학생들을 보면 열심히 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겠고요. Not only A but also B. 같이 해볼게요. 제일 위에 같이 시작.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한 번 더 시작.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이 also를 생략할 때도 있습니다. 이게 막 생략할 때 가끔 있는데 뭐 느낌 딱 보면 느낌이 좀 올 거예요. 표현을 보면. Not A but B입니다. 상관 접속사라고 있는데 not A but B를 보겠습니다.
정복의 비법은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보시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요. 몇 번씩 보세요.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입니다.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세 번 시작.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너무나 그렇게 보이죠? 그죠? <laughs> 너무 당연하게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주어로 쓰인 경우 동사는 B에 일치시킨다. 어디에 일치시켜요? B에 일치. 빨갛게 해놓은 게 그래서 해놓은 겁니다. 이게 문제로 많이 나와요. Not Adam but I am 이렇게 되죠. 네. I에다가 이렇게 동사를 일치시켜야 됩니다. 만약에 Adam에다 일치시키면 is여야 되는데, 그죠? is가 아니라 am이에요. But Adam, not Adam but I am. <laughs> Not Adam but I am. Adam이 아니라 내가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어요. Not A but B 되게 쉬운데 A와 B는 문법적으로 동등한 형태가 돼야 된다. 이런 걸 뭐 병렬 구조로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러니까 사람이 나왔으면 사람이 나와야죠. 주격이 나오면 주격이 나와야 되고 이름이 나오면 뭐 이름이 나오던가, 그죠? 뭐 he라든가 주어 자리에 들어갈 만한 게 나와야죠. 그다음에 he is not a teacher but a pilot. teacher가 아니라 파일럿입니다. 당연히 not 다음에 이렇게 a 명사가 나왔으면, 그죠? But 다음에도 이렇게 명사가 나와야겠죠. 그런 걸 얘기합니다. 명사 나오는데 갑자기 형용사 나오면 안 돼요. He's not a teacher but kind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Kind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갑자기, 그죠? 예. 얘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 갑자기 들어오면 안 되고 명사는 명사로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laughs> 이게 not A but B였습니다. 크게 뭐 설명할 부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뭐 시험에 나오니까요. 알아두셔야겠네요. Both A and B. Both A and B. 상관 접속사 both A and B예요. A와 B 둘 다죠. 잘 모르겠으면 반복해서 보세요. 영어 정복의 비법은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 반복. Both A and B. A와 B 둘 다. 뜻을 알아야겠죠, 그죠? Both A and B. 세 번 시작. Both A and B. A와 B 둘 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이것도 뭐 되게 쉬운데, 그죠? Both 뜻 자체가 A와 B 둘 다랑, 그죠? 둘 다라는 뜻이죠. 주어는 복수로 씁니다. A와 B 둘 다니까요. Both you and I are not wrong. Not A but B 같은 경우죠. Not you but I 하면 am을 써야 됩니다. 이때는 이제 B에다가 주어를 통일해주는, 동사를 맞춰주는데 both A and B는 두 명이니까 복수 취급해야죠. 복수 취급. 그래서 일반 동사가 나오면 S 붙이면 안 되겠죠. 그죠? 예, 비동사는 R을 써야 되고요. am이라고 쓰면 안 되죠. Not you but I am은 맞겠죠. 그죠? Not you but I am not wrong. 네가 아니라 내가 틀린 거야. 그죠? 근데 both you and I, 너와 나 둘 다 not wrong, 틀리지 않았어. 틀린 거가 아니라 틀리지 않았어네요.
<laughs> 너와 나 둘 다 틀리지 않았어. 이 B에다가 동사를 일치시킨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여기서는 이제 both A and B니까 둘 다니까 복수에 일치시키는 동사를 써야 된다는 거, 그거를 반드시 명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어 자리 말고요. 목적어 자리 있을 때입니다. He likes, 그는 좋아합니다. 왜 like s가 들어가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나옵니다. 근데 계속 틀려요. 대학생들도 계속 틀립니다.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he like 하고 말아요. Likes라 그러면 아, 맞다. 그때서 아, 맞다 그래. 아, 맞다 하지 말고 그냥 아세요. 아셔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이거. 3인칭이 뭐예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게 3인칭입니다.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게 3인칭이에요. 단수는 한 개고, 그죠? 그럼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게 얼마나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럼 긴장해야죠, 이걸 항상. 항상 읽을 영어 할 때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인가를 항상 봐야 됩니다. 버릇처럼 보셔야 돼요. He likes, 그는 좋아합니다. Both English and math. 영어와 수학 둘 다 좋아합니다. He likes both English and math. 영어와 수학 둘 다 그는 좋아합니다. 가 되겠습니다. He likes both English and math. 영어와 수학 둘 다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사 s 넣는 건 이제 그리고 문장이 현재일 때죠. 문장이 현재, 과거일 땐 과거를 써야죠. 이건 또 기본적인 거라. 이건 뭐 많이 이 문법 설명하면서 이 주어 동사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s 집어넣는 거 많이 설명하니까 모르면 정말 반성하고, 예, 반성해야 돼요. 예? 반성하셔야 된다고요, 진짜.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또는 either A or B, neither A or B. 상관접속사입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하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하셔야 되고요. 모르겠으면 100번 봐도 됩니다. 100번 보다가 누가 뭐라 하지 않아요. 예. 몇 번 보지도 않고 한 번 보고 한 번도 안 보고 한 번도 제대로 안 보고 어려워 이러면 안 돼요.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 하나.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이란 뜻입니다. No는 이 no의 N은 not을 예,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장에 not이 필요 없습니다. Not이 없는데도 부정이에요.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 하나인데 B에 뭘 시켜요? B의 동사를 일치시킵니다. 이게 중요하죠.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Not A but B에도 그렇고, 그죠? 이 상관 접속사를 보면 이 B에다가 주어를 일치시키죠. 거의 대부분 다. A, B에다 일치시키지 않고 저 복수 취급하는 게 both A and B가 있죠. 또 뭐 상관 접속사 중에 보면 뭐 not only A but also B 이런 것도 있습니다. 거기도 보면 B에다가 일치시킵니다.
Either A or B는 A 또는 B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란 얘기예요. 그리고 neither A nor B, no입니다. No, B는 A도 B도 아니란 뜻입니다. 동사는 이 B에다 일치시킨다 그랬죠. Either the teacher or the students are lying. Either 선생님 또는 학생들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하고 있어요입니다. 선생님 또는 학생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Either A or B죠. B의 동사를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are가 와야 돼요. Teacher에 일치시키면 is가 되는데, 그죠? Is가 아니라 are입니다. Students에 일치시킵니다. 알겠죠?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Either the teacher or the students are lying. 이렇게. 이거 문제 많이 나옵니다. 어디에 일치시켜요? 동사를 B에 일치시킵니다. Neither도 마찬가지예요. 요 neither, either, either라고 하는데 영국 사람들은 이걸 또 neither라고 하죠. Neither, either라고 합니다. Neither the teacher nor the students are lying. 선생님도 학생들도 거짓말하고 있지 않아요. 이때도 비동사는 students에 일치시킵니다. 알겠죠? 되게 중요하죠? 많이 중요하고 <laughs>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시험에 이런 게 나와요. 그 다음에 주어가 아닐 때, 예, 주어가 아니고 이제 동사 다음에 나올 때네요. You can either take a bus or walk. 너는 버스를 타거나 걸을 수 있어입니다. 버스를 타거나 걸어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either 마찬가지로 A와 B는 또 문법적으로 동등한 형태가 되어야 된다. 당연한 거죠. 그죠? 이게 동등하게 놓고 봐야 되는데 다른 걸 쓰면 되겠어요? 여기 동사니까 여기도 동사예요. 이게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동사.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교통수단 중에 이제 내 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내 다리를 쓰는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동사. 단어가 세 개고 두 개지만 단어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문장에서 역할이 중요한 거죠. 동사로 쓰이고 있느냐. 이걸 봐야겠죠. 그죠? Take a bus or walk 이렇게 되겠죠. 버스를 타거나 걸어갈 수 있습니다. He neither ate nor drank for a week. 일주일 동안 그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Ate 동사의 과거를 썼습니다. Drank 얘도 동사의 과거를 썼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동등한 형태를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는 먹거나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죠? Neither A nor B니까요. A도 B도 아닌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발음이 좀 어렵네요. 연습하면 됩니다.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에 하나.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A, either부터 시작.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 하나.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에 하나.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암기하는 영상을 또 이렇게 찍어서 올릴 건데요. 그때는 뭐 제 얼굴은 안 보이고 이게 목소리만 나올 건데 그 영상을 보면서 계속 암기해야 됩니다. 헷갈리거든요. 그리고 동사는 어디 일치시킨다? B에다 일치시킨다 라는 걸 명심하세요. 영어 정보의 비법은 반복에 있습니다. 엄청나게 반복하셔야 됩니다. 반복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반복해 보세요. 100번 하면 어떻습니까? <laughs> Change your life with English. Thank you for